살다 보면 참 다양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어떤 사람은 내 삶을 밝히는 등불이 되어주지만 또 어떤 사람은 알게 모르게 내 마음을 갉아먹기도 하지요. 나이가 들수록 더 깊이 느끼는 건 결국 사람과의 교제가 삶의 절반을 결정한다는 사실입니다. 철학자 니체는 좋은 사람과의 교제를 무엇보다 강조했습니다. 왜냐하면 건강한 관계는 우리 삶을 강하게 만들고 나쁜 관계는 우리의 영혼을 조금씩 병들게 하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바로 그 지혜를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칭찬의 감옥. 서재에 앉아있는 노인을 상상하라. 강단에 올라 무언가를 이야기하고 있는 노인을 상상하라. 저녁 식사 자리에서 즐겁게 대화하고 있는 노인을 생각하라. 당신이 어떻게 생긴 노인을 생각했든 그 노인들은 대부분 현명하고 고요한 이미지를 지녔을 것이다. 하지만 젊은 사람을 상상해 본다면 어떨까? 어째선지 노인의 그것과는 다르게 오만하고 교만한 사람의 얼굴이 떠오르지는 않는가? 이유가 무엇일까? 왜 젊은 사람들은 대부분 오만하다는 인식이 박혀 있는 걸까? 그 이유는 젊은 사람일수록 아직 그 어떤 업적도 이루지 못한 주제에 자기를 위대한 인물인 양 내세우려는 비슷비슷한 사람들과 친하게 지내기 때문이다. 젊을수록 매일의 작은 성과를 대단하게 여기고 그것을 자랑하지 못해 안달이 나 있다. 동료가 만들어낸 결과물이 사실은 흔한 것일지라도 어떻게든 대단하게 포장하려고 애쓴다. 물론 당신이라고 예외는 아닐 것이다. 당신에게도 그런 세월이 있었을 것이며 당신보다 어린 사람들이 그런 식으로 서로를 추켜 세우고 그들만의 칭찬의 분위기를 만들고 있는 모습을 본 적이 있었을 것이다. 젊은 날을 지내고 있다면 누구라도 그런 시기를 겪기 마련이지만 필요 이상으로 그 착각에 도취되어 한정된 청춘을 낭비하는 것은 너무도 큰 손실이다. 당신의 시시하고 작은 업적에 열광하는 동료들. 그들은 당신을 진심으로 위하는 사람이 아니다. 다만 당신의 능력이나 권위를 곁에 둠으로써 당신을 자신의 액세서리 정도로만 여기고 있는 것일지도 모른다. 생각해보라. 정말로 당신이 오랫동안 행복하길 원하는 사람, 당신의 성공을 바라는 사람이라면 그렇고 그런 업적에 호들갑을 떨기보단 겸손해지라고 말할 것이며 넘치도록 충분한 부분보단 부족한 부분을 알려주며 서로 나아질 수 있도록 애쓸 것이다. 전혀 건설적이지 않고 나를 망치기만 하는 관계로부터는 최대한 빨리 벗어나는 것이 좋다. 그 대신 당신은 가능한 빨리 진정한 실력과 여유를 갖추고 자기 분야에서 높은 수준에 이른 사람을 찾아내 그와 함께해야 한다. 그래야만 지금까지의 거칠애와 허영에서 벗어나고 지금 진정으로 해야 하는 일이 무엇인지를 알게 될 것이다. 그러한 과정을 진정으로 어른이 되어가는 과정이라고 칭할 수 있을 것이다.
소통의 기술. 그가 어떤 인격을 지닌 사람이건 얼마나 나이가 많고 어떤 직업을 가졌건 간에 누구에게나 수다쟁이의 본능이 조금씩은 있을 수밖에 없다. 전에 없었던 새롭고도 자극적인 사실을 알게 되면 조금이라도 빨리 자기 사람들에게 달려가 떠들고 싶다는 충동을 품는 것이다. 하지만 당신도 알다시피 많은 관계의 문제는 그러한 조급함에서 비롯되곤 했다. 상대방이 내가 기대했던 반응을 보이는 대신 나에게 실망만 하기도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이간질의 당사자가 되어 입장이 난처해지기도 했을 것이다. 가능하다면 당장이라도 달려가서 떠들고 싶은 마음은 이해하지만 그때마다 모든 의사소통 상황에서 가장 첫 번째로 지켜야 하는 수칙인 흥분하지 않기를 떠올려야 한다. 누군가에게 효과적이고도 건강하게 소식을 전하는 방법도 마찬가지다. 새로운 사건이나 사고, 상대가 놀랄만한 사항을 전할 때도 그것이 마치 당연한 일, 조금 오래된 일인 양 전하는 것이 좋다. 그러면 상대는 마찬가지로 그것을 덤덤하게 받아들이게 된다. 반대로 큰일이라도 난 것처럼 다급하게 사건을 전하면 상대는 자신이 그것을 알지 못했다는 사실에 열등감을 느끼고 그로 인해 느껴지는 분노를 나에게 드러낼지도 모른다. 아이가 넘어졌을 때 부모가 화들짝 놀라며 아이에게 달려가면 아이는 그제야 자신에게 일어난 일이 재앙이었음을 깨달으며 크게 울기 시작한다. 하지만 아이가 넘어졌음을 알고도 별일 아니라는 듯 대응하면 아이도 의젓하게 손을 털고 일어나곤 한다. 소식을 전하는 일도 그렇다. 다급하면 상대방도 다급해지고 차분해지면 상대방도 차분해진다. 그러므로 의연함은 관계에 있어서 제일의 미덕이라고 할 수 있겠다. 질적으로 우수한 커뮤니케이션만큼 중요한 것이 없다. 건강한 관계 유지를 통한 개인의 행복을 위해서도 그렇지만 나아가 한 집단의 성공과 실패 역시 커뮤니케이션에 의해 좌우되기 때문이다. 난간이 되어주는 사람들. 신뢰와 신뢰를 막론하고 어느 정도 높이가 있어 사람이 떨어져서 다칠 만한 계단이나 비탈, 교량 같은 곳에는 반드시 난간이 있다. 물론 그 난간은 보통 모든 체중을 실어 기대거나 매달릴 수 있을 정도로 튼튼하지는 않기에 우리의 생명을 완벽하게 보장해 주진 않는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내가 전적으로 이 난간의 유무에 의해 죽고 사는 것이 아니다. 난간이 있어 줌으로써 안정감을 느끼게 된다는 데에 있다. 내 손이 닿는 곳에 잡고 의지할 것이 있다는 안정감은 우리를 주저앉지 않도록 하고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해준다. 아무리 바람이 불고 발 디딘 곳이 흔들린다고 해도 잡고 버틸 것이 있어 그나마 다행이라는 생각이 든다. 난간이 그러한 것처럼 우리에게 보호받고 있다는 안정감과 안도감을 주는 사람이 있다. 부모나 교사, 친구나 신뢰하는 동료와 같은 사람들이 그렇다. 그들이 내 곁에 있다고 해서 천재지변이나 예기치 못한 사고들까지 전부 피할 수는 없을지 몰라도 그 밖에 많은 마음에서 비롯된 고민과 걱정, 불안 같은 감정들을 그들 덕분에 버틸 수 있게 되는 것이다. 난간이 내 몸을 지지해주는 것처럼 삶이라는 길을 걸을 때 그들이 내 마음의 지지대가 되어주는 것이다. 인생을 살면서 마주한 이렇고 저런 고민을 누군가에게 털어놓았을 때 그 사람이 그 문제를 직접적으로 해결해 주는 일은 잘 없더라도 마음을 털어놓았다는 사실만으로 개운함과 후련함을 느끼는 것도 그런 이유에서다. 그러므로 아무리 자립심이 넘치고 능력이 출중한 사람이더라도 최소한의 마음 둘 곳은 있어야 한다. 무너지지 않고 더 잘 살아가기 위해선 그런 사람이 반드시 한 명은 필요하다. 우리가 살아가며 맺는 모든 관계가 다 소중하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어떤 만남은 우리를 성장하게 만들지만 또 어떤 만남은 우리를 지치게도 하지요. 중요한 건 무작정 많은 사람과 어울리는 것이 아니라 나를 더 나은 사람으로 이끌어 줄 수 있는 좋은 사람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언제나 나 자신을 바르게 세우는 데 있습니다. 나를 존중하고 사랑할 줄 알 때 비로소 좋은 사람들과의 교제도 가능해집니다. 인생 후반부로 갈수록 관계는 숫자가 아니라 깊이가 중요합니다. 오늘의 사람과의 교제에 관한 이야기. 마음속에 오래 담아두시고 앞으로의 만남 하나하나를 더 지혜롭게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시나브로 명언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